민경이는 당분간 이거 계속 해야 돼. 알겠지? 자, 너네 둘은 내가 이 문제 다시 한번 풀어줄게. 어디 피냐면은 나 찾았는데. 61페이지 봐봐. 61페이지에 84번 해봐. 조금 저것보다 조금 까다롭거든? 한번 해봐.
이거 그거 다 이거.
몰라, 나 풀어봐.
아,
이거 나 다 확인 안 했어. 성원이 몇 번 나와?
3번.
3번? 응. 봐봐. 여기서 헷갈리는 게 얘 때문이지. 이건 여기 마이너스잖아. 자, 봐봐. 일단은 지금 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지, 그치? 자, 일단 기본적으로 ABC 부호부터 확인하자. 그럼 얘가 양수야, 음수야?
아, 걔 양수.
걔가 양수지. 그럼 A는?
음수.
A는 음수네.
됐어? 자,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부호가 같아야 달라야 돼.
같아야 돼요.
같은 거니까 b도 뭐가 돼야 돼?
음수.
B도 음수. 자, C가 의미하는 거는 다시 한번 y축과의 교점이야. 자, C는 뭐가 돼야 돼?
양수.
양수가 돼야겠지? 자, 그러면은 일단 얘네 세 개는 뭔가 또 대입하는 값일 거고, 자, 1번은 맞아 틀려?
맞아요.
당연히 맞고.
맞아요.
2번은 A 곱하기 C니까 당연히 음수 되는 거 맞지?
맞아요.
그치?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잠깐만 우리가 fx라고 하자. 요거를 우리가 fx라고 하자. 야, 그러면 너네 얘가 의미하는 건 뭐니?
그 저기 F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F 1.
아니지. F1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인 거 아니야? 잘 생각해봐. 다시 여기서 내가 fx를 뭐로 잡았어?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잖아. 야, 너네 여기다가 1 대입해봐. 그럼 f1이 뭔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 야, 근데 우리는 a, b 마이너스잖아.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얘가 되는 거겠지, 그치? 됐어? 우리 결국 뭘 구하고 싶은 거야? F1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인 얘거의 요거의 부호를 알고 싶은 거야. 됐어? 야, 넌 F1 대입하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됐어? 다시 1 F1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대입하면 양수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양수에다가 음수 붙인 거니까 얘가 틀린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니, 뭔 말인지 알겠니? 다시. 우리 F1의 부호가 뭐야? 플러스잖아.
마이너스.
거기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인 거니까 얘가 음수가 돼야겠지.
음.
그래서 얘가 틀린 거야. 됐어요? 다시 한번 해보자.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아, 얘가 의미하는 건 다시 얘잖아, 그치? 얘가 의미하는 거는 F1이야. 자, F1은 양수 되는 거 맞잖아, 그치? 얘 양수 되는 거 맞고요. 자, 그 다음 얘가 의미하는 건 뭔데? 얘가 의미하는 건 뭔데, 그러면은?
A
뭘 대입하면 돼?
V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치? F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가 여기 있다, 여기, 그치? 마이너스 대입하면은 양수 나오잖아. 아, 얘 양수 되는 거 맞는 말이네, 이렇게. 됐어? 아, 너희들이 이렇게 이거가 뭘 의미하는지만 잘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또 내가 2차 함수에서 해줘야 될 게 없어. 나머지는 다 니들이 해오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뭐냐, 성훈이는 내가 모르는 거 다 해줬지, 그치? 앞부분. 그거 그 뭐냐, 다시 답 확인하고 그냥 숙제하고 있어. 어. 그다음에 서연이하고 그 민경이, 너도 이제 그거 시험 대비 교재 잠깐만. 그거 이제 그만하고 시험 대비 교재. 너네 내가 모르는 거 지금 질문 받아줄게. 모르는 거 나한테 얘기해. 둘이 아마 그 모르는 게 비슷하더라고. 자, 일단 봐봐. 그 뒤에 활용부터 하자. 내 뒤에서부터 맞출게. 어차피 앞부분은 쉬우니까. 자, 18페이지, 19페이지에서 모르는 거. 너네 둘 다 44번 모르지? 그치? 44번 해봐, 그러면. 민경이도 44번 안 되어 있지, 그치? 44번 해봐. 성훈이는 그냥 그거 답 확인하고 뒤에 하고 있어, 알아서. 자, 이것도 약간의 이차함수가 연관이 되어 있긴 한데. 자, 봐봐. 너네 표정이. 어디서 어디를 x라고 했어, 여기서 우리가?
네.
요만큼을 x라고 했지, 그치? 맞지? 어. 아, 그러면은 너는 여기를 x로 표현하면 뭔데?
12 마이너스
12-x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은 너네 요 정사각형 넓이는 뭐야? 당연히 x제곱이겠지, 그치? 얘를 뭐라고 표현해주면 돼?
12 마이너스
12-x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지. 맞니? 우리는 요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이 최소가 되고 싶은 거잖아. 됐어? 결국 뭘 구하고 싶은 거야? 얘랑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어? 다시 이거 전개해봐. 그러면은 요거 암산되니? 이 정도는? 2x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144지, 그치? 됐어? 다시 우리 요거의 최소값 구하고 싶은 거거든? 어쩔 수 없어. 잠깐만 이차함수를 잠깐만 쓰자. 그 뭐냐, 그 민경이도 이 정도 알 거 아니야. 얘가 양수지, 그치? 됐어? 그러면은 이게 그 아래로 볼록일 거 아니야. 맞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꼭지점일 때가 최소 아니니? 맞아? 다시 얘가 지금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지? 여기 꼭지점일 때가 최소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꿀 거야. 꼭지점 찾아보자. 너네 이거 두 개 2로 묶어봐. 그럼 2 x제곱 마이너스 12x 좀 띄고 더하기 144지.
됐니? 자, 뭘 더해줘야 돼?
36,
다시 민경이 뭘 더해줘야 돼, 여기다가?
36,
36 더해주고 빼기 36을 해줘야겠지. 됐어? 그 다음에 얘는 필요 없으니까 2 달고 나가는 거잖아. 됐어요? 그럼 다시 2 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36. 자, 이거 계산하면 뭐야? 72지. 됐니? 자, 다시 2 x 마이너스 6의 제곱 더하기 72잖아. 아, 그래 여기가 몇 콤마 몇이야?
6,7,
6,72잖아. 됐어? 자, 그래서 x가 6일 때 얘가 최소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답이 뭐야? X가 6일 때, 그치? X가 6일 때, 최소가 될 때 AP 구한 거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은 70이고 그때 x값은 6이 돼야 되는 거야. 그냥 알겠어? 응. 답 써놓자. 됐지? 또 그 다음에 너네가 모르는 게 민경이 또 몇 번 모르니? 거기 있는 거 다 해줄게. 너 45번 했니? 안 했지? 그거 한 다음에 45번 해봐. 너도 45번 다시 한번 해봐. 야, 이거 너무 쉽지 않니?
이거 다.
자, 봐봐. X 플러스 2의 역수가 x 마이너스 1이지. 이거 그대로 식 쓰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다시 x 플러스 2의 역수가 뭐가 돼야 돼? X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 분모에 뭐가 있는 거 별로 안 잘하잖아. 곱해주면 돼. 그럼 1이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됐어? 거기까지 됐니? 자, 이거 정리하자. 그럼 1이 x제곱 뭐야, 더하기 x지, 그치? 마이너스 2네. 자, 이거 이항시키자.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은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3이 제로잖아. 이거 인수분해 안 되지? 포기하지 말고 근의 공식 쓰면 될 거 아니야. 자, x가 그럼 분모는 뭐가 돼야 돼? 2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니? 그치? 자, 근데 x는 양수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양수 x잖아? 마이너스 안 되겠지? X는 뭐가 돼야겠어? 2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13이 돼야겠지, 그치? 자, 그 다음 또 너네 못 푼 거, 뭐, 민경 옆에 또 못 푼 거 뭐 있니?
잘 안 돼요.
어? 거기 다 못했어?
다 어려운데요.
뭐라는 거야? 너네도 그럼 48번 해봐. 12. 너 48번 해봐.
아니,
왜? 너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지. 못 보지.
아니에요.
한번 해봐. 성훈아, 다음 시간부터는 또 어려운 문제 할 거니까 이렇게 여유롭지 않을 거거든? 그래서 오늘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모르는 거야?
그죠.
할 수 있으면 자, 봐봐. 여기까지 하고 끝내자. 자, 봐봐. 여기 봐봐. 자, 이게 직각삼각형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제일 긴 변이 누구니? 얘가 제일 길잖아. 아니, 그럼 직각삼각형이면 상식적으로 제일 긴 놈이 빗변 아니야? 그치? 이거 그리면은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돼야 될 거 아니니, 그치? 응. 얘가 뭐가 돼야 돼? X 플러스 6. 그치? 나머지 두 개는 니들 마음대로 하면 돼. 나는 여기 x 마이너스 1하고 여기는 x 플러스 5라고 할게. 관계없지, 그치? 다시 직각삼각형이니까 어떤 공식 써야 돼? 피타고라스의 공식을 써야겠지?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5의 제곱이 x 플러스 6의 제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됐니? 다시 이거 전개하자. 그럼 2x 제곱 마이너스 4, 16이네. 맞죠? 4, 25, 29네. 그게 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36이잖아. 이항시켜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6x 뭐니? 나 갑자기 계산 안 돼. 29 빼기 36은?
플러스 7.
아, 마이너스 7?
5.
어, 그쵸?
네.
자, 1, 1, 마이너스 7, 1이잖아. X가 뭐가 돼야 돼? 7이 돼야겠네, 그치? 넓이 구하는 거잖아? 자, x가 7이야. 그러면 요 길이는 12, 요 길이는 5. 아, 60이니까 답은 뭐가 돼야 돼? 30이 돼야겠지? 그래서 5번이 돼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내 개별적으로 다시 해볼게.